손아섭 롯데에서 NC로 이적한 이유는 금액과 행복을 고민한 결정. 손아섭은 2023 KBO 리그 타격왕을 차지한 후 이대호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여 롯데 자이언츠에서 NC 다이노스로 이적한 이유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이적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 금액적인 차이를 언급했습니다. 손아섭은 FA 협상 과정에서 롯데와 NC의 제시액 차이가 있었으며 연봉이 선수의 가치를 나타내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롯데에서의 입지와 불안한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리빌딩 컨셉으로 롯데가 팀을 구성하려 했고 이로 인해 자신의 출전 기회가 줄어들거나 플래툰으로 출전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경기를 많이 뛰고 행복을 느끼는 선수로서 그 불안감이 큰 결정 요인 중 하나였다고 말했습니다. 손아섭은 자신의 경기 뛰는 스타일과 행복을 중요시하며 NC로 이적하여 더 많은 경기를 뛰고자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롯데는 장타력과 수비 불안 등에 대한 냉정한 평가를 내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준 NC로 이적을 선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2년에는 슬럼프를 겪었지만 손아섭은 2023년에 반등하여 KBO 골든글러브 지명타자 부문 수상과 함께 생애 첫 타격왕에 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향인 부산에 애틋한 마음을 갖고 있으며 35년 동안 부산을 떠나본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